안녕하세요. 이슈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주식닷컴의 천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1년 6월 14일 월요일 이슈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내일 오전에 이제 급등할 종목들 리뷰도 있으니 끝까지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종목과 테마는 화승코퍼레이션, 화승 R&A 종속회사가 화승코퍼레이션의 종속회사인 화승 R&A, 화승 R&A가 전기차 수요가 확대됨에 따라서 공장 가동률이 증가 소식에 급등을 했습니다. 우선 화승 R&A 같은 경우는 지금 1분기 실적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PER이 현재 9.70배입니다. 지금 뭐 공장을 풀가동을 시킨다고 하니까 1분기 실적도 좋았고 2분기 실적도 더 좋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저평가 받고 있으니까 좀 더 오를 것이다. 그런 기대감 속에서 이제 화승코퍼레이션 또한 이제 급등을 한 거죠. 화승코퍼레이션 지금 현재 PER이 5.41배입니다. 5.41배. 엄청난 저평가죠. 어차피 뭐 지주회사가 좀 PER이 다른 제조업보다는 낮게 책정이 됩니다. 낮게 책정이 지주 한 30% 정도 할인을 받는데 그래도 낮아요. 5.41%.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그 정치 인맥 테마 중에서 신진 SM이 급등을 했습니다. 박용진 의원 관련주입니다. 박용진 의원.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좀 계속 뭐 신진 SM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랐어요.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너무 고평가 지금 돼가 있습니다. PER이 513배입니다. 513배. 시장에서 너무 지금 과열되지 않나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디지털 조선, 위즈코프 등이 급등을 했습니다. 디지털 조선은 그 홍정욱 관련주로 애초에 좀 많이 올랐었어요. 그 디지털 조선의 이제 경영진이 그 홍정욱 의원과 친인척 관계에 있다 해서 좀 많이 올랐는데, 오늘은 그 윤 전 총장이 이제 대권의 뜻을 밝혔죠. 거의 뭐 밝혔다고 확실시 되고, 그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을 대변인으로 내정하면서 디지털 조선이 관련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조선이 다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위즈코프는 그 오래됐죠. 일자리 관련주이면서 그 윤석열 전 총장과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그 일자리, 청년 일자리에 대해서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 꼽히면서 연일 상승을 했었죠. 많이 올랐어요. 자, 그리고 웹스와 동양. 웹스와 동양은 그 윤석열 전 총장이 도시재생사업을 필요성을 언급한 바가 있어서 그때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동양이 조금 뒤에 오르고 있죠. 이제 동양도 이제 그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 현재. 단기 과열, 지금 내일부터 아마 단기 과열로 해서 3일 동안 단기 과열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일 동안 단일호가 거래. 예, 3일 동안. 자, 웹스는 지금 경고 종목이죠. 좀 있으면 투자 위험 종목으로 넘어가겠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무림페이퍼. 무림페이퍼 장중에 강하게 상한가까지 밀어붙였다가 장 마감할 때 조금 내렸는데, 요거는 5월달 그 국제 펄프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에 제주류들이 급등을 했죠. 그 과정 중에서 무림페이퍼와 무림 SP가 급등을 했습니다. 무림 SP는 PER 지금 32.09배, 32.09배 높아요. 지금 현재 높아요. 가격 자체가. 무림페이퍼도 지금 가격이 높고요. 1분기 실적 적자입니다. 적자본 기업이기 때문에 무림페이퍼 좀 더 간다고 보기에는 사실 좀 힘든 게 있어요. 이제 바로 조정이 오지 않을까. 자, 그리고 쌍방울 한 며칠 동안 엄청 시끄러웠죠. 엄청 시끄러웠죠. 이스타항공 인수설로 해서 하림과 쌍방울 양 각축전을 벌였죠. 각축전을 벌였는데 오늘 하림의 회장이 이스타항공의 그 채권이, 부실 채권이 너무 많다. 약 한 2,500억 원이 넘죠. 복지 채권도 한 800억 원 정도가 되고, 나머지 미상환 채권들이 한 1,800억 원. 그래서 합쳐서 2,600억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수대금이 지금 성전이라, 주식회사 성전이라고 해서, 주식회사 상전, 예, 주식회사 상전이라고 해서 한 800억 원을 이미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해서 비밀리에 붙였다가 이제 나왔는데 한 800억 원을 이미 1차 인수 대금으로 가계약을 한 상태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쌍방울이 대략적으로 한 1,000억 원 정도 넣지 않았나 예상은 하고 있고요.
21일 날 발표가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하림이 빠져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쌍방울과 주식회사 상정과 1대1 구도가 됐는데, 쌍방울은 지금 광림 IOK와 컨소시엄을 맺고 광림하고 들어와 있죠. 쌍방울 지금 상당히 고점이에요. 26배. 근데 시외에서 상당히 많이 말았습니다. 쌍방울. 매수 잔량이 800만 주가 넘었어요. 그래서 내일 아마 갭을 띄우고 상한가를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디자인. 디자인은 약 한 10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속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3자 배정 유상증자. 예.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제약 뭐 장 초반부터 많이 올랐죠. 코로나19 그 치료제인 렉키로나주가 임상 3상이 끝났고, 임상이 진행 중이면서 이제 중간 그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삼상서 효능 및 안정성이 확인이 되었다. 이런 소식 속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미국 등지 그 글로벌이죠. 글로벌 등지에서 한 200, 한 10, 정확하게 지금 수치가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 200 한 10 몇 명 정도가 지금 투약된 걸로 알고 있고요. 상당한 효과가 있었다. 이런 보고가 아침부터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상당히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상당히 오랫동안 못 갔어요. 정말 오랫동안 못 갔다가 지난해 완전 급등을 했다가 오랜 조정을 받다가 이제 조금 움직이는데, 실적이 말을 해준다 그러잖아요. 실적이 좋으면 간다. 그렇지만 실적이 생각보다 안 올라왔어요. 생각보다. PER이 195배입니다. 195배. 말이 안 되는 PER이죠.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 그래서 이건 뭐 장기간 들고 가야 될 그럴 종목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참 더 조정 받아야 됩니다. 자, 수성이노베이션 다음 종목으로 11일 매각을 통한 현금 확보 및 최대주주 지분 확대 등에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많이 올랐어요. 네, 또 테마주니까 많이 올랐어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진원생명과학. 예, 요거는 좀 보셔야 돼요. 진원생명과학은 지난해에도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네, 지난해에도 조정을 많이 받고, 자, 올해 조금 올리면 내리고 올리면 내리고 하는데 참 답답하죠. 진원생명과학 제 아는 동생도 지금 뭐 거의 9개월째 지금 들고 있다는데 안 오면 못 가요. 진원생명과학 진짜 못 가요. 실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왜 이게 진원생명과학이 가냐면 어제 그 리포트가 하나 나왔어요. 리포트가.
어떤 리포트가 나왔냐면 미국 자회사, 그 100% 자회사입니다. 미국 100% 자회사가 그 이름이 VGXI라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그 자회사가 하는 일이 플라스미드 DNA라는 것을 생산하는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데, 그게 글로벌 2등 기업이래요. 미국 내에서도 2등이고, 미국 내에서 1등 기업이 있는데, 그게 이 플라스미드 DNA라는 게 어디에 들어가느냐 하면 mRNA, 여러분들 잘 아시는 모더나, 화이자 백신 만드는 주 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가치평가가 약 한 4조 원은 되어야 된다. 그런데 지금 현재 진원생명과학 시가총액은 1,000억밖에 안 됩니다. 자회사만 해도 4조 원인데 지금 현재 1,000억이 아니라 1조 원이요. 오늘 주가가 올라서 1조 원이거든요. 그래서 주가 반영이 valuation이 리워드 돼야 된다. 다시 재측정이 돼야 된다. 이런 의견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급등을 했죠. 진원생명과학은 일단은 그 매수 의견이죠. 매수 의견의 리포트가 나옴으로 해서 주가의 반영이 조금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래서 스윙으로 좀 보름에서 이달 말 정도까지만이라도 들고 가신다면 수익은 좀 나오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자회사에서 그 mRNA의 원액을, 원료를 원료의약품이라고 할게요. 원료의약품을 개발 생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조금 더 갈 수 있다. 예. 진원생명과학 자체는 돈을 못 벌어요. 예, 돈을 못 벌지만 이번에는 24,900원 깨겠죠. 그 42주 최고가가 47,550원입니다. 47,550원. 요번에 좀 깰 수 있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KGETS. 예, KGETS. 이 종목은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요. PER이 2.95배밖에 안 나옵니다. 2.95배. 이렇게 상승을 했음에도 그만큼 1분기의 실적이 좋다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 1분기 실적이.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이 주가가 이거 너무 고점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는 있으나 지금 현재가 저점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원생명과학과 KGETS, 예, 좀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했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시외에서 급등했는 종목, 이걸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내일 오전에는 급등할 테니까요. 쌍방울하고 컨소시엄 같이 맺었는 광림, IOK 등이 시외 상한가 내지는 5%선 이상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자이글이 시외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자이글은 뭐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 뭐 1분기 실적도 뭐 크게 없고, 그런데 1분기 실적은 이제 흑자 전환을 했죠. 올랐습니다. 자, 요 정도 보시면 좋을 걸로 보입니다. 예. 광림, 자이글, 쌍방울, IOK, 예, 요 정도. 예, 내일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좋은 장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자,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뿅!